솔직히 이거는 개인이 하기는 어렵습니다. 저는 불가하다고 생각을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담당자, 어, 능력 있는 담당자를 만나서 나한테 가장 이득을 만들어줄 사람을 잘 찾으셔야겠죠. 뭐 공짜로 해주겠어요? 이거 다 소비자가 내는 거지. 제휴가 들어간다는 거는 여러분들 견적상
Gotta work for that bag, go get it one day, you can brag. You want it, gotta work for that bag, go get it one day, you can brag. You want it, gotta work for that bag, go get it one day, you can brag.
제휴, 비제휴 이렇게 제가 적어놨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신차를 판매하는 주체, 예를 들어서 벤츠라고 한다 그러면은 벤츠 코리아가 직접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차를 판매하지 않아요. 그 벤츠 코리아 산하의 딜러사라고 표현을 하는데, 벤츠 딜러사 안에는 한성 자동차가 있고 모터원이 있고 교황모터스가 있고 효성이 있고 중앙모터스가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벤츠 같은 경우는 요 딜러사랑 어떠한 금융사랑 이 제휴의 관계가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요거는 진짜 잘 집중해서 들으셔야 되는데 제가 다시 한번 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벤츠 딜러사 A가 금융사 기역 그리고 니은이랑 제휴의 관계예요. 이 제휴는 어떤 의미냐? 우리 금융사로 리스 실행을 하면은 너네한테 조금 뽀찌를, 일종의 수수료 같은 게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거품이잖아요. 뭐 얘가 얘한테 들어가는 걸 뭐 공짜로 해주겠어요? 이거 다 소비자가 내는 거지. 제휴가 들어간다는 거는 여러분들 견적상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A 딜러사랑 리을 어, 금융사랑 이 제휴가 아니야. 이렇게 썼을 때보다 이 제휴를 썼었을 때 금리가 더 비싸게 된다라는 거죠. 딜러분이 이 제휴의 관계에 있는 금융사로 사용을 유도를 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딜러분들은 이런 제휴금융에 대한 실적을 올려야 되는 포지션에 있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할인을 조금 더 해주겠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금융사를 썼었을 때보다 연결되어 있는 금융사로 쓰게 되면 할인을 조금 더 더 해주겠다라고 이제 유혹을 하는 편인데, 딜러사와 금융사가 전혀 관계가 없는, 보통 타사라고 하기도 하고 비제휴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쪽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구십 퍼센트 정도는 견적이 싸지게 된다라는 것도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제휴를 썼었을 때 장점은 뭐냐면은 할인을 더 해준다. 단점, 금리가 더 비싸다. 음, 조삼모사 같은 느낌인데 피할 수 있다면은 아무 상관없는 그냥 싼 금융사 찾아서 진행을 하시는 게 더 싸게 먹힙니다. 이 내용은 사실상 소비자 입장에서는 거의 모르고 지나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는 한데, 가능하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그냥 싼 거 쓰고 싸게 출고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이로운 일이시니까, 담당자나 담당 딜러분한테 혹시 지금 내가 출고하는 게 제휴금융사냐 비제휴금융사냐 정도는 한번 따져보고, 이 금융사는 어, 저희 제휴금융사입니다 라고 한다 그러면은 비제휴금융사로도 한번 견적을 좀 내볼 수 없을까요? 라고 요청을 하신 다음에 견적을 비교를 한번 해보면 좋겠죠. 대부분 담당자분들은 약간 좀 곤란해 하지만 어쨌든 고객이 요청한 사항이다 보니까 어, 할인을 더 해주겠다, 서비스를 더 해주겠다, 뭐 이런 어, 유혹을 아마 할 거예요. 견적을 짜다 보면은 결국에는 여기가 어, 싸지기 때문에 제휴로 진행을 하더라도 <laughs> 할인 더 받고 서비스 더 받으시면은 좋은 거니까 여러분들 견적을 받을 때 초기 비용 세팅, 그리고 개월수, 잔존가치 금액 어, 이런 것들 다 똑같은데 금액 차이가 좀 나는 이유가 크게 이런 제휴의 금융사로 견적을 짰을 때, 비제휴 금융사로 견적을 짰었을 때, 이랬을 때 견적에서 보이는 그런 월 납입금 차이가 있다라는 거. 반대로 말하면은 같은 세팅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런 거품이 끼는 이런 관계가 아니라 이런 관계, 아무 사이가 아닌 이런 관계로 견적을 짰었을 때 좀 더 싸게 나오더라. 경험상 구십 퍼센트는 그렇더라. 요게 잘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저희 디엘오토솔루션으로 문의를 주세요. 제휴 견적, 비제휴 견적 다 비교해가지고 여러분들 입장에서 조금 더 싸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견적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굳이 내가 뭐 이런 것까지 알아야 되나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금융사를 비교하고 또 결정하는 포인트. 첫 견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견적을 기준 삼아 가지고 다른 견적을 비교를 하실 테니까요. 근데 이 첫 견적이 나한테 맞지 않는 견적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계속 비슷한 견적에서 월 납입금만 좀 더 싼 그런 견적을 분명히 찾으실 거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리스 하시는데 되게 도움이 안 되는 방향으로 잘못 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담당자와 요 상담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왜 리스를 하려고 하는지부터, 초기 비용이 들어가면은 왜 내가 초기 비용을 넣으려고 하는지부터, 개월수라든지 뭐 인수 반납에 대한 잔존가치 설정, 이런 것들을 굉장히 꼼꼼하게 상담을 받아서 여러분들 입장에 굉장히 유효한 첫 견적을 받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그 견적을 짤 때에는 견적을 산출하는 요 담당자, 그분의 재량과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어, 이렇게 견적을 산출할 수 있는 금융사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차이점을 다 알고 있는 담당자도 많지도 않을 뿐더러 이분은 좀 보증금 효과가 있는 금융사로 견적을 짜야겠구나, 이분은 심사가 좀 잘 풀리는 선에서 최대한 싼 곳으로 싸야겠구나, 차를 오래 못 타시는 분인데 해지했었을 때 손해가 없도록 그런 금융사의 견적을 드려야겠구나, 파악하는 게 굉장히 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첫 견적을 받으실 때는 개월수 얼마에 무보증에 잔존가치 최대, 만약 이렇게만 받으실 게 아니라 왜 그렇게 하시는지 담당자랑 조금 소통을 해보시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던 계약 끝나고 나가지고 인수를 할지 반납을 할지 승계를 할 여지가 좀 많은지 이런 플랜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금융사가 따라 소득과 신용에 따라 가지고 이제 어떤 곳으로 먼저 심사를 들어가야 될지 굉장히 중요한 게, 차량 리스 심사할 때 여기저기 막 넣으면은 과다조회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신용 점수가 떨어질 일은 크게 없지만 굉장히 무분별하게 여기저기 금융사에 심사를 넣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유효한 금융사에 심사를 넣었었을 때 이미 벌써 조회가 너무 많이 이뤄졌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신용 상태가 별로 좋지 못하는구나, 다른 금융사에서 이 사람이 뭔가 좀 요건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거절을 다 내버렸구나 라는 굉장히 안 좋은 상태가 되기 쉽거든요. 유효한 금융사로 심사가 들어가야 된다. 이런 것들도 담당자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 초기 비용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그리고 들어간다 그러면은 얼마나 많이 들어갈지에 따라서 금융사가 달라지게 된다. 프로모션 영상들 보시면은 제휴 할인, 비제휴 할인 나눠가지고 이제 할인을 올리는 곳들이 있어요. 대개는 제휴 할인이 비제휴 할인보다 할인 금액이 높아서 어, 이목이 좀 끌리게끔 할인이 좀 더 높아 보이게끔 하지만 팔십 퍼센트 이상, 어, 저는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할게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차라리 할인이 적더라도 딜러사랑 금융사랑 제휴가 안 되어 있는 일반적인 타사 견적이 훨씬 더 유리하더라. 뭐 예외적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동일 구성 제휴 견적과 이제 타 금융사 비교를 한번 해보시는 게 아무래도 가장 좋겠죠. 요즘에는 제휴 금융사들도 이제 자기네들이 비싼 건 아니까 뭐 이런저런 다른 프로모션 같은 것들을 좀 하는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가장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어, 견적을 받으신 거에 대해서 저희 홈페이지 가시면은 이제 또 견적서 비교 분석 페이지가 있어요. 거기에 받으신 그런 이미지 첨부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첨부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또 어, 같은 구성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다른 금융사가 저렴하다 이런 피드백을 정확하고 솔직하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한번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적어놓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소비자가 뭐 이런 것까지 알아야 되나 싶기는 한데, 음, 어쨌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자체가 이제 내가 뭐 처음 리스를 하는데 이게 맞는지, 또 내가 정확하게 견적을 받았는지, 그리고 담당자가 나한테 해준 얘기들이 정확한지 약간 좀 의구심이 들어서 제 영상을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이런 것까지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겠다. 오늘 내용이 제 영상 리스 가이드 중에서는 가장 어렵고 <laughs> 디테일했던 것 같은데, 네, 이해 안 되시면은 뭐 얼마든지 저희 회사로 문의 주시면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좋은 견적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는 조금 더 제가 쉬운 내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차지안이었습니다.